그림은 어떤 반응을 모형으로 나타낸 거래요. 여러분 모형으로 나타내는 거 이거 학교에서 중요하다라고 해서 선생님이 이렇게 문제를 냈는데요. 여러분이 꼭 아셔야 되는 걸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. 자, 요 입자를 선생님 마음대로 요 A라고 한번 볼게요. 근데 요 입자가 이렇게 떨어져 있죠. 그러면 이거는 분자가 아니죠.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A라는 원자가 두 개 있어요 라고 앞에다 크게 2를 쓰는 겁니다. 근데 이게 이렇게 붙었어요. 그러면 이게 하나의 분자 덩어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분자 덩어리를 그대로 표현해 보면 이렇게 두 개 붙은 덩어리가 이렇게 하나 있어요. 근데 만약에 여기 밑에 또 있어요. 이렇게. 그러면 그 덩어리가 몇 개 있어요? 두 개 있어요 라고 해서 앞에다 이렇게 2를 써주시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거든요. 자, 그럼 우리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 원자가 A래요. 그러면 붙었죠? 그럼 A2. A2가 하나 있죠. 자, 요 원자가 B래요. 그럼 B2. B2가 몇 개 있어요? 하나, 둘, 세 개 있죠. 그럼 앞에다가 3 쓰시면 되고, 그럴 때 얘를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A에다가 B가 몇 개가 붙었어? 세 개가 붙었죠? 그 덩어리가 몇 개 있죠? 두 개 있죠? 요거예요. 그래서 정리해보면 A2 플러스 3B2 화살표 하시고 2AB3 요거를 그대로 찾는 문제가 나올 수 있고요. 그러면 어디 있어요? 자, 찾아볼까요? 여기 있네요. 그쵸? 이렇게 찾아보는 문제가 나올 수 있고요. 이거와 비슷한 이제 화학 반응식을 찾으라고 나올 수 있어요. 그럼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시냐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자, 보시면 얘가 바로 N2죠. 아, 질소에 수소기체 두 개가 반응, 아, 세 개가 반응을 해서 이렇게 뭐가 되는 거야? 암모니아가 되는 거. 요 반응식하고 똑같은 게 요거겠죠. 이렇게까지 찾을 줄 아시면 되겠습니다.